마이크 좀 올려주셔야 되겠는데. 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이. 고맙습니다. 아, 덥습니다. 목에 목도리 좀 빼주이소. 해가 이래 반짝반짝 비치는데, 아, 목에 목도리를 그렇게. 네, 고맙습니다. 아이고, 이거를 왜, 왜 저래, 저, 저걸 이렇게 나한테 주고. 고맙습니다. 이야, 이거 내가 받은 출연료 중에 제일 좋은 출연료 같은데. 네. 주위에 있는 애들한테 박수 한번 쳐주고 시작하세요. 네. <laughs> 그리고 혹시라도 아이들 이렇게 돌아다니거나 무대 앞쪽으로 나오거나 뭐 뛰어다닌다고 해서 애기들 데리고 나가시거나 이런 몰지각한 행동하시면 안 됩니다. 애들이 뛰어다니는 게 몰지각한 게 아니고 애들을 못 뛰게 하는 어른들이 몰지각한 거 아닙니까 사실은? 그죠? 그러니까 아이들은 이렇게 돌아다니게 하시고 대신에 아이들 이렇게 눈 안에서 다 움직일 수 있도록 예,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그죠? 요 뒤에 또 열두 살 된 우주 한 명이 와가지고 우주라고 또 사진 한 장 찍고 우주 어디 갔습니까? 우주 거기 있어? 그래, 잘했습니다. 아마 엄마의 지령을, 지령을 받고 온 것 같은데. 어른들하고는 제가 일체 사진 안 찍었습니다. 십구 세 이상하고 사진 안 찍습니다. 아, 왜냐하면은 십구 세 이상들은 셀카 찍으세요. 아, 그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 이상들하고는 왜 안 찍냐 하면 어차피 자기들 찍으려고 찍는 거 아닙니까? 내가 사진 찍을 때 보니까 전부 다 나는 앞으로 밀어내고 자기는 뒤로 빠지고 이러던데. 그리고 사진 안 찍는 이유는 뭐 초상권 이런 게 있어서 그런 게 아니고, 그리고 제 사진 아무 데나 찍으셔도 되고, 찍은 거 있으면 전 초상권 이런 거 없습니다. 찍어서 잘 나온 사진만 어디 올려라 이런 말도 저는 하지 않습니다. 못 나온 사진도 자기 집 앞에 확대해서 걸어놔도 좋고, 아니면 <laughs> 그럼 도둑이 좀 덜 듭니다. 아, 그리고 안방에 걸어놓고 다트놀이 하셔도 되고, 뭐 눈에 맞으면 제일 점수 높은 걸로 그렇게 하셔도 되고, 제일 좋은데, 다만 제가 길거리 다니면서 어른들하고 사진을 잘 안 찍는 이유는 막 어른들은 그냥 그렇게 어른들 인생 살고, 그리고 저도 제 인생을 좀 사는 시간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안 찍습니다. 그러면 보통 어떤 분들은 이렇게 와서 그 텔레비전하고 보던 거하고 많이 다르네, 불친절하고. 그럼 제가 이야기합니다. 텔레비 아니잖아요. 그리고 쫙 지나갑니다. 어, 그렇게 가끔 자기 인생을 사는 용기도 필요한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그래서 오늘 뭐 인문, 그런데 다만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지 말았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이따가 마칠 때 각 각도별로 제가 이렇게 쭉 다니면서 사진을 찍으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쭉 마칠 때 딱 각도별로, 각도별로 뭐 아무렇게나 찍어서 어디든 올리셔도 좋습니다. 예, 그런데 다만 이렇게 서로 이야기를 나누는 요 시간만큼은 사람에게는 두 가지 능력이 있죠. 하나는 기계를 개발하는 능력이 있고, 하나는 그 기계에서 해방돼서 오롯이 자연 속에 있을 수 있는 능력이 있으니까 오늘 저하고 이야기할 때는 그 두 번째 기계에서 해방되는 능력을 우리 둘이 한번 우리 함께 해보자. 동의하시는 분들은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따가 제가 다 이렇게 다니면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 여기 이렇게 동영상 찍고 이렇게 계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뭐 동영상도 알아서 아무데나 올리세요. 다만 동영상 찍느라고 보니까 요즘 이게 축제를 해도 즐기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디 무슨 락밴드 이렇게 왔는데도 사람들이 뛰지를 못해요. 전부 다 이, 이걸 고정시켜놔야 되니까 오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은 그냥 그렇게 얘기를 나눴으면 좋겠다 싶고요. 그리고 두물머리 이렇게 양물이 합쳐지는 곳이죠. 그죠? 아마 네. 여기 안 그래도 예전에는 나룻배도 다 다니고 그랬었는데 그런 게 복원이 되면 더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어, 그리고 여기 오늘 강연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 어, 강연 아닙니다. 어, 그리고 인문학 강연도 아니고 제가 무슨 인문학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 여기 어르신들 쭉 계시잖아요. 그분들이 훨씬 저보다 아시는 것도 많고 더 많겠죠. 그리고 우리 하, 그런 얘기 하잖아요. 철이 들었다 이런 얘기 하는데요. 철이 든 것은 어른이 됐다라는 의미뿐만이 아니고 자연의 철이 온 가슴 속에 온 몸 속에 다 들어있어서 아침에 딱 일어나면 오늘은 씨 뿌려야 되겠다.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딱 일어나면 오늘은 하지감자 수확해야 되겠다. 아침에 딱 일어나면 오늘은 빨래 걷어야 되겠다. 아침에 딱 일어나면 아, 무릎이 조금 아프네. 오늘은 빨래 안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어떤 달력도 보지 않고 자연의 철이 온 마음 속에 다 들어와 있어서 일어나서 마음껏 돌아다녀도 자연에도 해가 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도 해가 되지 않는 사람을 철이 든 사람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그런 의미에서 주위에 있는 정말로 자연의 철이 그대로 들어있어서 우리에게 늘 모범이 되는 어르신 여러분들에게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들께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으나 음, 사실 야외에서 이렇게 강연 비슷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저 같은 사회자가 아니면 힘듭니다. 어, <laughs> 집중시키기도 힘들고 전 세계에 이런 사회자가 흔치 않아요. 속으로 강호동 정도 할 수 있지 않겠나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못합니다. 바빴어요. 예, 지금 올 시간이 안 되고 <laughs> 유재석 바빠서 못 오고요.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딴 거 아니고요. 어, 저 혼자 오늘 계속 이야기를 해도 되는데 다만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요 뒤에 순서가 상관이 없으면 뭐 저는 뭐 한 시간을 해도 한 시간 반을 해도 되고 두 시간을 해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집에 가서 혼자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얘기하고 노는 게 낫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할 건데 어, 다만 그거 한 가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은 모두 저의 생각이고 저의 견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 견해를 받아들이셔도 되고 받아들이시지 않으셔도 좋다. 저는 그것이 제가 생각하는 인문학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에 앉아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은 모두 배워야 되는 사람들 아니죠. 그리고 저는 가르치는 사람이 아니고 함께 가르치고 함께 배울 수 있는 것이니까, 그러니까 가르치고 배운다는 생각이 없는 상태에서 그냥 대화하고 놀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들어도 해결해 드릴 능력이 없다. <laughs> 스님이나 신부님이나 목사님처럼 여러분들이 어떤 고민을 얘기하시면 거기에 대해서 해결책을 드리거나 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그런 능력이 없어서 두 번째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세 번째, 저는 남의 인생에 개입하고 싶은 생각이 요만큼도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개입할 생각도 없고, 다만 오늘 여러분들이 어떤 고민을 얘기하시면 저는 그것보다 훨씬 더 깊은 저의 고민을 이야기해서 아, 내가 사는 게 괜찮구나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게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외롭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겐 제가 외로움의 끝을 보여드릴 거고요. <laughs> 그리고 뭐 유명해지고 싶다 이런 사람들도 꽤 있죠. 그죠? 유명해지면 좋긴 할 것 같은데 뭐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다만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첫 번째로 <laughs> 길거리 나갔을 때 모든 사람들이 알아보는 삶도 괜찮지만 길거리 나갔을 때 모든 사람들이 나를 모르는 삶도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멋지고 좋은 삶이다. 음. 네. 그에 못지않고 않게 멋지고 좋은 삶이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그냥 두물머리에서 양쪽 물이 합쳐지는 거니까 제가 주로 이쪽만 보고 좀 얘기를 하죠. 아, 하도 좌파라고 그래가지고 예, 우, 우측의 신경을 좀 집중적으로 좀 쓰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그런 오해들을 좀 불식시키고 예, 우측과 <laughs> 그래, 멋있잖아. 우측과 신경 쓴다 그래도 좌측에서도 다 박수를 치고. 아, 그래서 아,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어, 두물머리니까요. 두물머리가 양쪽의 물이 합쳐지는 것이기도 하고 또 양쪽의 물이 합쳐지는 것을 일컬어서 우리는 혁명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것을 탄생시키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제가 꿈꾸는 혁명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어, 그런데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 모두 저의 견해이기 때문에 반대를 하실 수도 있어요. 에? 음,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나의 생각을 말할 권리가 있고 당신 역시 당신의 생각을 말할 권리가 있고 나는 당신의 생각에 찬성할 권리와 반대할 권리를 동시에 가지고 있고 당신 역시 나의 생각에 찬성할 권리와 반대할 권리를 동시에 가지고 있으나 서로 내가 당신의 의견에 반대한다 할지라도 또는 당신이 나의 의견에 반대한다 할지라도 누군가가 우리의 말할 권리 그 자체를 빼앗으려고 한다면 우리 두 손을 맞잡고 서로의 의견이 다르다 할지라도 우리의 말할 권리를 위해 함께 싸워나가자 하는 것이 저는 민주주의의 핵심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그냥 제가 꿈꾸는 혁명에 대해서 이야기할 건데요. 혁명은 과격하고 이런 것이 아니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떤 것이냐 하면 높은 데 있는 것들을 끌어내리자 하는 것이 혁명이 아니고 높은 데 있는 것들은 높은 데 있는 것들을 두되 낮다고 여겨져 왔던 것들의 원래 위치를 회복시켜 주자. 저는 그게 혁명이라고 생각해요. 예를 들면 우리 사회에 있는 널리 퍼져 있는 고학력자, 저학력자, 그러니까 안 배운 사람들은 안 배운 사람들은 괜히 좀 이렇게 어깨 움츠려들고 살아야 되는 이런 거 저는 좀 바꿔놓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 역사상 저학력자가 나라를 망친 경우는 없습니다. 우리 엄마 초졸인데 한 번도 나라를 망친 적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어르신들이 전쟁을 겪거나 또는 시대의 아픔을 겪어 나오면서 학교를 다니시지 못했으나 그런 분들이 나라를 망치는 경우를 저는 잘 본 적이 없습니다. 거의 전무합니다. 그래서 나라 망친 건 거의 모두 고학력자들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고학력자들이 잘못됐다 이런 것이 아니고, 또 이런 얘기 해놓으면 기사에는 이런 것만 납니다. 김제동 고학력자들이 나라 망쳐 이러면 또 댓글에 난리 납니다. 에? 어, 이런 앞뒤 맥락 자르고 한 것 때문에 제가 정말로 너무 힘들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어, 고학력자들이 잘못됐다 하는 것이 아니고 현실 때문에 배우지 못한 사람들은 그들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해 줘야 하고, 그리고 그들이 진짜 인생의 스승일지 모른다 하는 것을 우리가 함께 공감해 주어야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애들이 대학교 간다 그러면 말리셔야 됩니다. 안 돼! 쓸데없는 생각하지 마. 나라 망칠 생각하고 있어. 하지 마! 애가 서울대 간다 그러면 특별히 걱정하셔야 됩니다. 큰일 날 소리 하고 있어. 지금 교도소 독방인가 봐. 그 학교 비율이 제일 높아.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면 아이들이 엄마 아빠 몰래 대학 가려고 노력을 하기 시작할 겁니다. 어, 그래서 대학을 보내지 말자 하는 것이 아니고 아이들이 스스로 결정해서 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저는 아이들의 마음을 오히려 어루만져 주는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요. 그럼 이런 얘기를 하면 여러분들 속으로 그런 생각하실 겁니다. 자식도 없는 게 네가 뭘 안다고, 네 새끼 낳아봐라, 네가 그런 소리 나오나, 이런 얘기 여기서 끝까지 올라오는 것 저도 알아요. 그러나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절에 가서 누구랑 자식 상담을 하는지, <laughs> 성당에 가서 누구와 자식 이야기를 가장 깊이 나누는지. 어, 그래서 제가 하는 얘기가 옳다 하는 것이 아니고, 저는 오늘 여기도 제가 십구 세 이하 아이들하고만 사진을 찍겠다고 하는 이유는 어른들이 아이들을 위해서 이제 좀 양보해야 될 때가 됐다. 그리고 애들 보고 자꾸 인사하라고 뭐라 그러지 말자. 오늘은 저는 애들 편만 좀 들겠습니다. 왜냐하면 애들은 투표권도 없고, 그래서 정치인들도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리고 애들은 말하면 주로 뭐라 그럽니까? 요즘 것들이 입만 살아가지고 요즘 것들 못 쓴다 이런 얘기만 하죠. 근데 요즘 것들 못 쓴다는 말은 사료를 찾아보면 역사에, 그러니까 유사, 그러니까 역사가 적혀지기 시작하기 이전에 이미 단군 시대 때부터 있었고, 유사에는 정조 임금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머리에 피도 안 마른 대신들 때문에 내가 국정을 하기가 너무 힘들다. 이것들은 임금의 말에 빠락빠락 대들기만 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이 젊은 혈기만을 가지고 설친다. 그러나 네, 반드시 내년에 다시 오고 싶습니다. 제가 수많은 강연을 했지만 핫도그를 들고 이토록 아무런 표정이 없이 지나가는 경우는 처음 봤습니다. 그리고 함께 나누어 먹죠. 그리고 지금도 자기 얘기인 줄을 전혀 모르고, 저는 이런 당당함이 필요하다고 <laughs> 생각하는 것이죠. 어? 이런 당당함이 필요한 것인데, 그래서 가끔 기자들이 저한테 얘기합니다. 니는 왜 그렇게 톡투유 할 때, 좀 다른 얘기지만 톡투유 할 때 자꾸 무대 밑으로 내려가냐. 그래서 제가 그 기자한테 그랬습니다. 거기가 무대다, 이 바보야. 여기가 원래 무대가 아니죠. 말하는 사람들은 여기가 무대인 것이죠. 그리고 원래 이 마이크는 혁명적 사고로 생각한다면 마이크는 누구 걸까요? 사회자 걸까요? 네, 그럼요. 여러분들 겁니다. 왜냐하면 저 혼자 이야기할 것 같으면 사실은 이 마이크 필요 없습니다. 제가 뭐 여자친구하고 얘기한다면, 어, 내 친구들이나 후배들하고 얘기한다면 이 마이크는 생겨날 필요가 없죠. 근데 이 마이크가 생겨난 이유는 여러분들 귀에 들리라고 생겨난 거기 때문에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것이 원래 맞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그런 혁명적 사고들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원래 우리의 것이 뭔지를 좀 알아보는 거. 그런 의미에서 보면 아이들한테 자꾸 오늘 저는 아이들 편만 들겠다고 얘기하는 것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견해에 반대하실 수 있는데 열일곱 살 넘으면 대통령 선거권 줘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속으로 그런 생각이 드시죠? 걔들 자꾸 정치 얘기만 하고 그러면 어떡하려 그래. 네, 그 자기 사는 공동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만큼 더 큰 공부가 있습니까? 그리고 열일곱 살이 뭐 알아서 대통령을 뽑겠어, 이런 생각 하지도 마세요. 어른들은 어디 잘 뽑았습니까? <laughs> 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아이들에게 좀 그랬으면 좋겠다. 이게 실천이 안 되더라도 이렇게 얘기해주는 어른들이 좀 늘었으면 좋겠다 하는 게 그냥 제 개인적인 견해고요. 중학교 일 학년이 되면 교육감 투표권 정도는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교육감이 애들 눈치 볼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유치원 어린이집 원장 투표권은 애들에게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애들이, 애들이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애들 눈치를 좀 볼 거 아닙니까? 복불복이긴 하겠지만. 근데 이런 얘기할 때 우리가 항상 조심해야 되는 것은 실, 일선에서 진짜 열심히 일하는 유치원 어린이집 선생님들, 아이들을 진짜 아끼고 있는 우리 선생님들에 대한 처우도 함께 개선되는 걸 바라나가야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아이들의 첫 학교잖아요. 거기 계시는 선생님들한테 사실은 우리 말로만 선생님이라고 얘기하고 좀 나쁜 말로 거의 그냥 거의 사람 취급하지 않는 경우도 꽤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까지 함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 그래야 우리가 함께 나아갈 수 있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 제가 오늘 애들 편만 들겠다 하는 것이니까 그냥 여기 물도 있고 이러니까 그냥 제가 애들 빙의했다 이렇게 생각하고 무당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들으세요.